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도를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여기 흑도를 살리기 위해선 백 넉 점을 잡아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갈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왠지 이곳 한번 막아가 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막게 되면요, 백이 물론 이렇게 연결만 해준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요, 흑도 이런 식으로 예쁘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 하나 먹여쳐 볼까요? 그리고 이렇게 젖혀오면 마치 흑이 상당히 위험해 보이는데요. 흑은 뒤에서 이렇게 백의 활로를 줄여가고요. 이곳 들어올 수가 없죠. 자충입니다. 뒷수 연결하면 이렇게 막았을 때 결국엔 백이 이곳으로 들어올 수가 없어요. 유가무가 형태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어 마치 성공처럼 보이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가 무엇이냐면 흑이 이곳으로 막았을 때 백이 연결을 해주질 않아요. 그럼 백에겐 어떠한 수가 있냐면요, 이런 식으로 갖다 붙이는 수가 가능합니다. 지금 이 장면에서 뭔가 흑도 이곳을 이렇게 내려 빠지고 싶은데요. 자, 이곳 내려 빠지면 이때 여길 연결하죠. 이렇게 백의 활로를 줄여오는 것은 이곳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서 환격으로 흑이 잡혀버립니다. 그러니까 흑 입장에서도 지금 여기까지 연결을 하고 싶은데요. 여기까지 연결을 하게 되면 뒤에서부터 이렇게 백이 흑의 활로를 줄여갔을 때 보시다시피 이 수순 어떻게 되었습니까? 흑이 먼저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곳으로 막으면 여기 갖다 붙였을 때 흑이 잡힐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데를 잡고 싶은데 이곳을 잡으면 또다시 여기서 단수 치고요. 연결하는 곳은 이렇게 두게 되어서 너무나도 늘어진 패가 되죠. 흑 입장에선. 그래서 흑도 지금은 이곳으로 두면 이런 식으로 버텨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곳으로 두게 되면 이건 역시 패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패 없이 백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흑도 정말 잘 두셔야 되는데요. 일단 막는 수는 잘 안 돼요. 그렇다면 이번엔 이렇게 집을 내는 수를 또 생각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집을 내게 되면 이번엔 여길 하나 이렇게 연결하고요. 이곳을 내려 빠지는 것은 단수당하고 이렇게 두게 되어서 흑이 먼저 잡혀 안 됩니다. 그러니까 흑 입장에서도 여기까지 연결하고 싶은데요. 이 타이밍에 백이 여길 하나 살짝 젖혀가요. 이곳을 연결하는 건 백도 연결하고요. 이렇게 두어서 흑이 먼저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또다시 흑도 뭔가 이런 식으로 활로를 줄여가야 되는데 백이 여길 연결하는 건 지금 이렇게 두어서 패가 되긴 하는데 이렇게 패를 만드는 것보다 미리 집어넣어서 패를 만드는 것이 좀 더 낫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패를 피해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흑 입장에서. 그래서 흑은 실패가 됩니다. 과연 그렇다면 패 없이 어떻게 두어야지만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릴 수 있는 것일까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그냥 젖혀가자. 이거 그냥 젖히게 되면요, 여기 단수 한방 당하고요. 연결했을 때 이곳을 막아버립니다. 연결하면 또 밀고 들어가죠. 자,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이 되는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흑이 너무 쉽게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막는 수, 집내는 수, 젖혀가는 수 모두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렇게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백은 이곳부터 단수를 쳐야죠. 그리고 연결을 하면 이 장면에서 백이 이렇게 이곳으로 막아오는 건 뒤에서부터 활로 메어가면 돼요. 흑이 먼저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백도 이렇게 밀고 들어오고 싶은데요. 여기서 흑이 약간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먼저 단수 치시면 큰일 납니다. 이거 스스로 자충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여기 있는 흑돌이 잡혀요. 그러니까 흑도 지금 백이 이곳으로 밀고 들어오면 이렇게 일선을 젖혀가는 수가 최선이에요. 백이 여길 또 한번 밀고 들어오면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잡고 흑이 살아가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고 백이 이곳으로 끊어오면 어떻게 두냐고요? 이때는 비록 여기 있는 흑 한 점이 단수를 당했지만 이렇게 뒤에서 백의 활로를 줄여가는 수순이 좋아요. 이곳을 잡으면 뒤에서 단수. 어쩔 수 없이 백은 이곳을 둬야 되는데요. 지금처럼 백돌을 잡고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진짜 실전이라면 이곳 참으로 많이 막아가실 거예요. 이곳 막으면 연결만 해준다면 뭐 이런 식으로 두어서 여기 젖혀도 뒤에서 활로 메우면 먹여치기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백이 이곳을 들어올 수가 없어요. 유가무가 형태로 백이 먼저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치 흑이 성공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여기서가 문제가 뭐냐면 이곳을 두면 아까 전에 흑이 여길 두지 않았습니까? 적의 급소 나의 급소를 허용하게 돼요. 여길 흑이 잡으면 이런 식으로 단수를 쳐서 요거 패를 피해갈 수가 없고요. 그렇다고 흑이 이 장면에서 여길 내려 빠지고 싶지만 여기 내려 빠지는 수는 백도 여길 연결하는 수가 있습니다. 흑이 이런 식으로 백의 활로를 주려면 환격으로 흑이 먼저 잡히죠. 그러니까 여기서 흑도 이곳으로 연결하고 싶은데 백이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수상전에 돌입을 하게 되는데 이 수수는 흑이 먼저 잡혀버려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곳으로 막는 수는 잘 안된다라는 걸 지금 저와 함께 확인하셨어요. 그렇다면 이번엔 흑이 요렇게 집을 내는 수요. 이 수는 여기서 뒤를 연결하고요. 지금 이쪽 내려 빠지는 건 단수치고 이렇게 차례차례 막아가게 되면 흑이 먼저 잡힙니다. 그러니까 흑 입장에서도 이렇게 연결하고 싶은데요. 이 타이밍에 여길 젖혀요. 그러면 이렇게 백의 활로를 줄여와야 되는데 지금 이곳 집어넣어서 패가 만들어지죠. 그렇다고 패를 피하기 위해서 여기를 연결한다? 뒷수 연결하는 순간 흑이 잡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단수치고 이렇게 두는 수, 집 내는 수 모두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젖혀가는 수요. 이 수는 여기서부터 단수를 당하고요. 또 여기서 이렇게 막아갑니다. 연결하면 활로를 줄여가게 되는데 이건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흑이 너무 쉽게 잡혀버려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진짜 어디였습니까? 실전에서는 정말 보이질 않는데요. 이곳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이 이곳에서 단수를 쳤다. 연결해요. 이번엔 백이 이렇게 막아왔다. 이거는 이렇게 막는 순간, 백이 여길 막는 순간 본인의 활로가 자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되면 백도를 잡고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단수를 치고 이렇게 밀고 들어오고 싶은데요. 이 장면에선 흑이 또 한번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있죠. 백이 이곳으로 밀고 들어오면 여길 딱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 넉점을 잡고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되고요. 그렇다고 백이 이곳을 끊어왔다. 자, 이곳을 끊게 되면 여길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뒤에서부터 이렇게 백의 활로를 줄여가는 거예요. 백이 여기 있는 흑 한 점 잡으면 뒤에서 또다시 단수. 어쩔 수 없습니다. 백은 이곳 단수 쳐야 되는데 지금처럼 백도를 잡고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